내가 철이 안 들었기 때문에 철이 든 남자를 고르는 눈이 없다.
아 맞아요.
근데 계속 철이 안 들 예정.
아.
이렇게 되는 거. 그래서 항상 새로운 거 도전하고, 그러니까 안주와 정착이라는 게 없는 사주 자체. 그러니까 안주하고 정착되고 소속하려고 하는 건 관성과 인성이거든요.
아.
관성이 있으면 어딘가에 소속도 하려고 하고 어딘가에 머무르려고 하는 거고, 인성이 있으면은 이제 그 소속된 곳에서 지속하려고 하고 머무르려고 하게 만드는 게 효과가 있는데, 두 개 다 없어.
아 네. 음.
거기다.
근데 제가 그 목이 있는 사주로 보더라고요.
진토가 원래 이게 4월이잖아요.
네네.
4월이 되다 보니까 봄이잖아. 그래서 이제 목기운이 좀 많이 있는 애로 보는데, 아무튼 없긴 하잖아.
네. 아 네.
숨어 있는 거지.
아 <laughs> 네.
그리고 어렸을 때도 인성이 좀 목이 많이 들어왔어.
음.
보니까 그런 느낌이 전혀 없는 건 아니지만, 그래서 장생지 있고 식상 발달돼 있는 사람은 철이 진짜 들 수가 없어요. 자기 철 들었다고 하는 거는 어우 진실되지 않네.
아.
그래서 내가 그렇기 때문에 그런 남자를 고르는 거야.
어.
근데 지금 30대 후반에 40대인데 철이 안 들었다면 좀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.
어 근데 진짜 웃긴 게 저 어렸을 때 애늙은이 같다는 소리를 좀 많이 들었었는데.
아, 그거는 왜 그러냐면은 어렸을 때 10대, 20대 인성이 강하게 들어왔다 보니까 이제 말을 하는데 이제 좀 점잖게 한다든지 좀 어른스럽게 한다든지 좀 올드하게 했다.
음. 아 네. 네네. 아 네. 그래서 좀 그랬던 것 같아요.
어. 근데 나는 그런 사람은 아니죠.
아 그렇구나. 네.
목소리부터가 중학생이야? 이런 느낌 자체가, 텐션 자체가 여기는 젊어요.
아. <laughs> 음.
그래서 연하남들도 막 만나고 하는데 리더십이 없잖아, 내가.
아 네. 네. 연하였어요.
리더십 없는데 연하 만나는 거는 그렇게 아름답기가 어렵지.
음. 저 연상이 어울릴까요? 그러면 저는?
연상은 안 어울리지.
그럼 동감하면 돼요?
연상도 안 어울리고 연하도 안 어울리고.
그러면
왜냐하면 연상은 너무 올드하기가 쉽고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나이 젊은 에너지랑 안 맞아, 애들이.
아.
연하를 만나야 되는데 그러면 연하들이랑 이런 살아가는 어떤 추구하는 거, 즐기는 거 이런 게 통하는데, 얘네들은 뭐 나를 책임지려고 그런 마음이 없는 애들이니까 관계에 대한 책임감이 별로 없는 형태가 되고, 그러니까 나를 리드할 생각이 별로 없어, 걔네들은.
아. 아. 네네. 아. <laughs>